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갔죠? 이게 이건 됐고 이거부터 해보자. 저희 건 쉬우니까 정리를 해보자. 아, 우리는 또 새로운 노래 부르고 있구만.
어? 내 설명서.
설명서?
설명서.
엄마라네? 설명서구나.
이거에 꼬리에 골판 3개, 11, 10. 응. 됐다.
카메라를 설치해버릴까? 한번?
지금 설치한 거 같은데?
어딘가에? 어?
지금 카메라 설치한 거 같은데?
<laughs>
나 지금 막 긴장하고 막 하고 있어.
11개. 네?
저 눈도 잘 못 마주치겠는데 지금.
11개. 그리고 10, 10도 찾아야 돼.
와, 이거 골판지 숫자가 써있네.
어? 10이 왜 없지?
스테고사우루스야? 스테고 되게 어려울 텐데.
좋다 좋다. 아주 좋아.
어? 10이 어딨지?
옛날 거는 앉아 있었는데.
이게 10이었나? 뭐야?
소희야, 소희는 만들기 관심 없어?
좀 늦게 관심 있지.
아, 이게 10이네.
엄마 PPC 좋아?
이거 10이랑 하나만 더 찾으면 되나? 그럼 이쪽에 얼굴. 이건
여기 늦게 잤어요?
아, 좀 느껴졌어요.
이거 아닌가? 야,
자기랑 인사했을 때 그때 나랑 자는 거예요.
어? 인사했을 때?
응.
밤샜다고?
아, 그게 센 건가?
그치?
이것도 맞다. 이것도 맞고, 얘는
쓸데없는 짓과 쓸데없는 짓과 아닌 짓을 좀 두 가지를 하느라고.
응,
진짜?
응.
왜 또 요즘 잠이 안 와요?
맞지? 응, 10.
아니, 뭐 해야 될 게 있었는데.
맞아. 이거는
원래 해야 될 거 있으면 잠이 잘 안 오긴 하지.
이렇게 앞으로 해주면
나도 어제 결국은 일어났잖아.
이거
알게 혹시
응?
20.
나 신경 쓰였나?
응.
나? 내가?
이렇게.
어젯밤에 소희 재우다가 내가 갑자기 막 일어나서 핸드폰 했잖아.
이렇게. 이건 세 개.
아, 뭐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했겠지.
그리고 이건 어디에다 꽂지?
소희는 원래 일찍 잘 때도 있고 늦게 잘 때도 있고,
쉬운 가운데.
응.
그리고
헌이도 그렇고.
이건 이거다.
옛날에도 그렇게 1시간 반 정도 기다렸다가 <laughs> 난 일어나서 내 볼일 본 적이 있어요.
음.
어이. 이거고
보통 무조건 거의 30분 이상 걸리지.
음.
이렇게
난 그냥 그때 그냥
됐다. 물이 됐고.
아, 그래도 소희 이제 콧물은 안 나오네.
근데 소리만 만들어줘요. 나도 만들어 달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얘는 누구야, 얘는?
이제 거의 끝이야.
아, 콧물 좀 나오는구나. 꼬리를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거냐, 이게.
맞아. 그건 쉬워.
쉬운 거 아빠 시켜주네. 얘는 요거 하는 거지.
이제 골판지만 하면 되는데 뭐. 너무 어렵다.
골판지가 좀 난이도 있어, 그죠?
근데 몇 개 없는 것 같아, 골판지가. 아, 여기 숨어있으면 어떡해.
아, 또 왜? 야, 아빠.
골판지.
야, 조심해라. 아빠 두 손이 너를 가드를 못한다. 어이구.
뭐, 응?
소희, 소희.
이거고.
안 망가뜨렸다고.
야, 김소희. 김소희 그러다 또 다친다, 너.
야, 야, 골판지 붙여주세요.
됐나?
야, 잠깐만, 혀 안 붙였다, 이거. 혀 붙여줄게.
골판만 묻히면 되는데 뭐.
Yes. 좀 붙여야 되겠다.
소희야, 소희는 만들기 재미없어?
나중에 남아줘.
재밌구나.
이거야.
혀 붙였어. 골판지 붙여주세요.
네네, 골판지 붙여줄게요. 이래. 알았어. 이건 그렇지.
1 아니네. 이건 10.
소희야, 이제 내려와봐. 약간 위험해 너.
이거다.
응? 소희야, 내려와봐. 약간 위험해. 소희야, 잠깐 내려와 보세요.
맞다.
이제 위험해.
이건 어디지?
앞으로 내려와줘. 그렇지.
이렇게 따라가 보면
소희야, 소희야, 너 진짜 스턴트맨 될 건 아니지?
아니야, 꼴이다 꼴.
스턴트맨 되지 마. 그거 위험해. 엄마는 위험한 거 싫어.
이게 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게 왜 동물이 또 있네?
왜요, 소희? 엄마랑 춤추고 싶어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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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
이게 뭐야? 무슨 내용이지?
어지러워.
아, 코끼리구나.
<laughs> 춤을 춥시다.
블라 야호!
우와! 우와, 늦었다!
그래?
늦었다, 늦었다! 대박. 가야 돼. 엄마 가야 돼. 어?
엄마.
많이 늦었다 자기.
아, 비타민? 나 지금 되게 많이 늦었는데?
준비하고 가야지.
2 1 2 1 20 2 1.
응. 응. 가야지, 엄마 가야지.
다? 이거 안 나요, 자꾸.
어, 아빠한테 엄마 지금 진짜 늦었는데?
아! 여기 어디? 엄마.
응?
헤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 이거 까주는데 얼마나 걸리냐, 자.
맞아, 해줘. 쭉.
됐다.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어떻게, 그치?
땅은
오늘이 저기 늦게 온다 그랬나?
1, 5,
예, 약은.
1, 5, 1, 5, 1, 1,
얘 아닌가?
자, 괜찮겠어요?
아, 또 여기구나. 네.
1, 1, 5, 5.
응.
안 괜찮다고 대답해서 약은 안 하는 건 아니잖아.
됐다.
다른 약속이 있어야 하잖아.
1, 6.
어?
내가 다른 약속이 있어야지 자기가 고려해보지. 내가 안 괜찮다 그래서 뭐. 이게 여긴가? 아닌 것 같은데?
자기야.
응?
나 지난달에 자기 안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야근 안 했어요. 다 안 채웠어.
찾았다.
아, 그랬군요.
응. 안 괜찮으면 야근 안 해요.
아플 때 그땐가?
2 0
응.
2 0이라면 내가 찾아줄게요. 2 0
어? 저기 쓰레기통에 다 먹으면 버려주세요.
2 0 여기 2
음. 소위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먹은 거 안 치우고 그러면은 다음부터 못 줄 수도 있겠는데 어떡하지?
됐다.
스스로 먹은 거는 스스로 정리해보. 이거 좀 남았는데 먹어봐야 돼.
그거 뭔데요?
응.
그거 뭔데요?
응. 소희야, 기다려봐, 헌이.
이거 뭔데요?
소희야, 소희가 먹은 거 소희가 쓰레기통에 넣을 수 있겠어?
헌이야 유산균. 헌이야 유산균 왜?
넣을 수 있겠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좀 털어줄게. 자. 그럼 소희가 넣는 거야, 가서? 자, 해봐. 좀 나왔어? 아. 쓰레기통 어딨어?
아빠가
아빠는 그럼 다음에 소희한테 이 맛있는 유산균은 못 줄 수도 있어요. 알고 있어야 돼요.
사
아빠가 대신 갖다 버릴 테니까. 알지?
내가 마음에 너에게
응. 그래, 그럼 소희가 다음에 꼭 버려주세요.
응.
유산균이죠, 헌이야.
뚜가두
응. 아, 헌이 언니가 질문해서 대답해준 거야. 야, 이걸 다 뜯어놓으니까 아빠도 모르겠다, 사실.
꾸가는
나 아는 거부터 해야 되겠다.
이거 나는 거.
아, 그거 뜯지. 뜯지 마, 뜯지 마.